오후부터는 추위가 다소 누그러졌지만 다음 주 중반부터는 또다시 춥다는 예보가 나왔습니다. 남주현 기자입니다.
한강대교 남단입니다. 며칠째 이어진 강추위에 강물이 얼어붙었습니다. 한강결빙 관측구역인 노량진 방향 2번과 4번 교각 사이 상류 100m 지점엔 커다란 얼음띠가 떠 있습니다. 서울 최저기온이 사흘 연속 영하 10도 가까이 떨어지면서 올겨울 들어 처음으로 한강이 결빙됐습니다. 평년보단 열흘 빠르고 지난 겨울보다는 닷새 늦은 겁니다. 일요일인 내일은 낮 최고 기온이 4도에서 13도로 풀리면서 외출하기 좋은 날씨가 되겠습니다. 다만 미세먼지 농도가 오르면서 수도권을 비롯해 일부 지역은 나쁨 수준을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. 기상청은 추위가 잠시 풀렸다가 다음 주 중반부터 영하 9도까지 떨어지는 한파가 다시 찾아올 것으로 예보했습니다.